안녕하세요. 자유비행연대 협회장 홍상욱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사실 공방을 얻었어요. 어, 혼자 쓰는 공방을 얻었는데 어, 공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가로 세로가 한 약 칠 미터 뭐 이 정도 돼요. 가로 칠 미터, 세로 칠 미터. 어, 지금 이제 제 집에 있는 작업실에 있던 것들을 이쪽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비행기를 쌓을 수가 없어서, 네, 지금 선반과 작업대를, 네, 지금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 작업대가 상당히 참신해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천오백에 어, 육백에 높이는 칠백오십짜리 작업대 이 단으로 되어 있고요. 요 아래쪽에는 제가 이제 비행기 어, 박스를 뜯지 않은, 예, 비행기들을 놓을 거고, 여기에는 좀 낮게 조립한 이유가 여기에는 비행기 행거를 놓을 거예요. 그 비행기 거치대, 예, 그거를 놓고, 어, 이 위에서는 작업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부품 함도 놓고, 예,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음, 그 SpeedRack이라고 해서 요 작업대를 이제 직접 제가 조립하는 작업대를 한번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물론 이동식은 아니지만 상당히 튼튼해요. 그래서, 어, 요 스피드 작업대를, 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자, 조립은 했고 이제 이렇게 낮은 거를 하나 더 조립을 할 예정이에요. 어, 언박싱은 뭐 특별히 언박싱 할 게 없어요. 그냥 널쩍한 이 판대기 두 개랑 그 다음에 기둥이랑 뭐 보강재 이, 이 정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보여드릴 건 언박싱 할 걸 보여드릴 건 없고, 자, 이렇게 보면은 이게 기둥이에요. 기둥이 네 개가 한 세트예요. 네 군데 이제 테이블이니까 네 개가 한 세트겠죠. 네, 요 네 개가 한 세트고, 그 다음에 여기 방향을 보면은, 자, 여기 가까이 와서 좀 보여주세요. 요 방향을 보면, 예, 방향을 보면 위에는 넓고 밑에는 좁아요. 예, 보이시죠? 위에는 넓고 밑에는 좁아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이 중간에 바들이 걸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바에도 홈이 있는데 이 바들이 걸려서 얘를 조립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어, 제가 옆에 포스트 조립한 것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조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기둥 두 개를 이렇게 놔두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가로보가 있어요. 가로보를 이건 이제 맨 위쪽에 상단이거든요. 상단 부분에 이렇게 놓고 이걸로 동봉된 망치가 있어요. 고무망치. 이렇게 쳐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좀 시끄러우니까 예, 이렇게 잡으시고 이걸로 치면은 이렇게 고정이 돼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상판 가로보랑 그다음에 하판 가로보. 하판은 밑에서 세 번째, 저는 밑에서 세 번째로 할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조립을 하면 돼요. 근데 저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비행기 행거를 올려놓은 거니까 얘도 똑같은 높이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 비행기의 행거 높이가 한 천팔백오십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넷, 여섯, 여덟, 아홉 번째. 예, 똑같은 높이로 해야 되니까 다시 분해를 할게요. 분해를 할 때는 역으로 딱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제가 조립을 하고 시끄러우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조립이 됐어요. 얘를 두 세트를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트를 더 만들 거예요. 그 전에 요 밑에 이렇게 같이 동봉된 어, 마감재가 있습니다. 이 마감재를 이렇게 치시면 바로 들어가요. 이쪽도 이렇게 하면 이제 바닥을 보호하고 소리도 안 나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한쪽 렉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서가지고 여기에 이 상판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제가 나머지 조립을 하고 어, 가로보를 이제 또 걸어야 되거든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세트가 완성이 됐어요. 자, 다음에는 요 가로, 가로 보를 여기다 걸어야 돼요. 같은 높이에다가 예, 걸면 됩니다. 어, 가로보는 좀 길어서 제가 뭐 조립하는 걸 여러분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조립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한 번씩 더 쳐주자고요. 이 끝에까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딱 좀 시끄럽, 시끄럽죠? 볼륨 좀 줄여야 돼요.
자, 시끄러워서 지금 조립하는 부분은 볼륨을 제가 줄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바입니다. 마지막 바를 이렇게 거신 다음에 수평을 맞춰서 이렇게 거세요. 거신 다음에 망치로 치, 치시면 돼요. 이쪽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 기둥 부분이 다 됐고요. 이제 중간에 보를 하나, 보강보를 질러야 되는데, 이 보강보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나 있어요. 홈이 나 있는데 한쪽을 먼저 거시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거셔가지고 위쪽으로, 요게 바깥으로 걸리는 거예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깥으로 걸리고 여기 비, 빗금이 쳐져 있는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대시고 저 밑에 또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위에가 남잖아요. 위에가 남는 거는 어떻게 하냐, 잘 보세요. 여기 보면 빗금이 이쪽 방향으로 돼 있죠. 이렇게 반대로 틀어야 돼요. 반대로 틀어서 밑에를 가드를 대시고 이 부분을 바깥쪽으로 뽑으신 다음에 왼쪽으로 계속 트세요. 그럼 이렇게 걸려요. 그럼 다시 수평으로 오죠. 자, 이렇게 수직을 맞춘 다음에 그럼 여기가 벌어졌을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쪽을 쳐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밑에 하판에 보강재가 완성이 된 겁니다. 상판을 요 아래쪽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넣으시면, 넣으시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넣으시면 이제 하판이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상판을 놔야 되잖아요. 상판도 역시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강재를 밑에서부터 이렇게 거시고 앞쪽도 아, 바깥쪽으로 이렇게 거셔야 돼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빗금친 쪽으로 당긴 다음에 이렇게 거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가 나중에 요 양쪽 부분, 요 끝부분 있죠? 좌우측을 동봉된 망치로 쳐주시면 돼요. 자, 잡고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쪽도 이게 벌어졌죠?
제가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망치질을 이렇게 꼭 오므려 주시면, 오므려 주시고 마지막 상판을 예, 보시면 상판이 한쪽은 원래 색깔이고요, 연한 그 나무 색깔이고요, 이쪽은 희, 하얀색이에요. 그러니까 뭐 원하시는 대로 두시면 좋은데 이게 다 하얀색이니까 미관상 저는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잡으시고 다치지, 다치지 않게, 뭐 마감, 마감이 잘 돼 있긴 한데 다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하면 됩니다. 이쪽도. 자, 이래서 어, 테이블을 배치해 놓고 한번 전체적으로 보죠. 예, 지금 작업이 완성됐고요. 어, 테이블을 어떤 식으로 쓸 거냐. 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제 비행기들이거든요. 얘를 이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럼 별도의 공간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안 필요하니까 이렇게 보관을 할 겁니다. 이 단으로 쌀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조금 조금 짜투리가 남는 부분들은 부속들을 넣어둘 수 있어요. 그러면 작업실이 좀 깨끗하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세스나 프로토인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직 언박싱 안 한 제품들을 이렇게 넣고 이쪽에 이제 비행기 rack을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얘를 아예 붙여가지고 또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SpeedRack, 어, 쿠팡에서 샀고요. 가격은 사만 얼마인가 오만 얼마인가 한 것 같아요.
육만 얼마였나? 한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네 개 해봤자 예, 한 뭐 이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얘를 이 주, 두 줄로 갈 수도 있고, <coughs> 그리고 나머지 벽 부분, 예, 이런 부분도 어, 필요에 따라서 랙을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남는 부분은 뭐 선반을 둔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을 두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예, 제 공방에 들어가는 스피드랙의 어, 조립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다 완성되면 제가 또 공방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